음. 아유 지겨워 왜 이렇게 짜. 아니 뭐가 짜. 짜요 마미야. 너무 쫄았나 짜다니까. 물좀 붓고 데우시지 그셨어요짠안 좋은데. 엄마. 이거 뭐야 감자칼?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이 뭐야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 말라는 노란 고구마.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영기 음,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호박 고구마요. 그래 호구. 마 아니 호, 호구마요? 호박 고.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山生我去撤你要 <laughs>